한국교회가 이 지경이 된 것이 내 탓이 아니고 우리 탓이라고 말하는 한 목사가 있습니다. 내 탓, 목사 탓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탓이라는 것입니다. 목사인 나의 잘못도 있지만 그렇게 말하는 당신도 잘못이 있잖아 라고 말합니다. 목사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 한국교회가 가망이 없다는 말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22대 총선을 이끈 한동훈 위원장은 내 탓이다, 나의 패배다, 모든 책임이 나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자세나 태도가 새로운 가능성과 기대와 희망을 갖게 합니다. 패배했지만 다시 헌신과 용기를 생각하게 합니다. 제대로 된 리더 지도자는 나한테만 잘못했다고 말하지 마라 라고 하지 않습니다. 당신 잘못도 있잖아 라고 하지 않는 것이죠. 나도 당했으니 너도 당해봐라 하면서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고 행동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말한 예수님을 누가 따르기나 했을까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 예수님 얘기를 꺼내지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왜 나만 십자가를 지냐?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지. 이리 와서 같이 십자가를 지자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죄인들은 이렇게 말하고 행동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십자가까지 지신 것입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말이 다르고 결론이 어떻게 될 것인지 짐작하게 합니다. 한 나라의 흥망성쇠도 어떤 리더, 어떤 왕이 세워지느냐에 따라 나라의 운명이 갈라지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대통령이 어떤 대통령이 세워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의 대통령도 다음에 될 대통령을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통령이 세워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 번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도 나라의 운명이 갈라지는 것을 보기도 하지만 한치 앞을 모르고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살아가는 나약한 인생이기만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눈앞의 것만 보게 되고 병든 닭처럼 구구구 하면서 땅만 쳐다보는 인생으로 빠져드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땅만 쳐다보고 있을 때 사욕을 가진 선동가가 선동을 하여 사욕을 가진 선동자들로 인해 사람들은 어리석은 길에 서기도 합니다. 그리고 군중들은 소리를 지릅니다. 이 소리로 인해 왕이 세워지기도 하고 왕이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선동으로 죽임을 당하신 분은 바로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고 기도하셨습니다. 조롱하고 비웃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탓하지 않으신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서 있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두려워하지 마라. 쫄지 마라. 내가 너희의 모든 잘못과 패배를 안다. 내가 너의 죄를 안고 십자가에서 죽었다. 너희의 승리가 구원이 보장되어 있으니 담대히 일어서라. 다시 일어서라. 용기를 내라. 나를 기대하고 찬양해라. 경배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거짓의 사람들이 하는 어리석은 말에 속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십시다. 오직 예수님만 믿고 시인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예수님만 믿고 기대하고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아가십시다. 내 탓입니다 하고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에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아니, 기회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한국교회 모든 목사와 성도가 내 잘못입니다. 나의 죄악 때문입니다. 내 탓입니다. 회개하며 주님을 부르짖게 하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 땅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